안녕하세요. 대전 유천동에 들어서는 서대전 태영데시앙 아파트 분양 소식 전해드립니다. 서대전 데시앙은 대전광역시 중구 유천동 339-16번지 1원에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49층 총 5개 동 규모로 아파트 930세대와 오피스텔 64실이 공급됩니다. 가장 큰 장점은 버드내 내거리 트램 역세권 입지로 대전 시내 이동이 편리하고 계백로와 유등로를 통한 자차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문선초등학교와 버드내 초등학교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태평동 학원가가 가까워 교육 환경이 좋으며 코스트코, 홈플러스, 전통시장 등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유등천 산책로, 뿌리공원, 버드내 파크 골프장 등 자연환경도 훌륭하죠. 단지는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조망과 채광이 우수하며 동간 간섭을 최소화해 프라이버시가 보장됩니다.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특화 시스템, 여러 타입의 평면도가 준비되어 있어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트램 역세권 프리미엄 입지에 우수한 교육 환경과 생활 인프라, 930세대 대단지의 안정성까지 갖춘 서대전 데시앙. 관심 있으신 분들은 1666-5488로 상담 문의하시고 사전 예약 후 모델하우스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